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풍산자, 드디어 다음 단원이죠. 어, 유리식과 유리함수에서 유리식, 이백이십팔 쪽 유리식 단원 먼저 수업을 좀 해보겠습니다. 음, 이제 함수 부분 중에서 이제 유리함수, 무리함수 파트인데 함수에서 좀 전반적으로 배웠으니까 여기는 좀 부분적으로 들어가서 계산하는 게 좀 많습니다. 자, 일단 유리식, 유리식이 뭐냐면은 자, b로 나타낼 수 있는 식이란 얘기예요. 즉 다항식분의 다항식꼴을 유리식이라고 합니다. 다항식분의 다항식. 그럼 다항식이 뭐야? 그래, 뭐 이엑스, x제곱 더하기 일 이렇게 자, 더하기 빼기로 구분되는 걸 하나하나를 항이라고 하고 그 항 여러 개로 이루어져 있는 식 혹은 항 하나로 이루어져 있는 식 이런 걸 다 다항식이라고 합니다. 음. 자, 그래서 이 기본적으로 나오는 문제가 유리식은 다항식과 다항식이 아닌 유리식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음, 봐봐요. 자, 다항식이라는 건 이 분모에 x가 있으면 안 돼. 분모에 x가 없어요. 반면에 분수식은 이 분모에 x 있음. 음. 예를 들어서 x, 이거는 다항식이에요. 근데 x분의 일은 분수식이다. 이렇게 두, 두 개로 구분할 수 있다. 자, 다시. 자, 두 다항식 에이비가 있어요. 그래서 b분의 a꼴로 표현할 수 있으면 이걸 유리식이라고 합니다. 식은 식인데 유리수 같은 식. 음, b로 나타낼 수 있는 식. 특히 b가 분모가 영이 아닌 상수면은 다항식, 상수면 다항식이야. 어, b가 근데, 아, b가 근데가 아니고 다항식이 아닌 유리식을 분수식이라고 한다. 그래서 유리식은 크게 다항식, 우리가 원래 배웠던 다항식, 그 다음에 분모에 x가 들어가 있는 특이한 분수식, 이렇게 두 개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음흠. 자, 그래서 요 분수 계산하는 거는 초등학교 때부터 배우니까 이 식이 들어가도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한번 봅시다. 자, 백육 번. 다음 식을 간단히 하시오. 일단은 써봐. 자, 인수분해 후 약분이라고 써주세요. 인수분해 후 약분. 음. 자, 이거 인수분해 해보자. 그럼 얘가 되겠지. 얘 인수분해 하면은 얘가 되겠지. 이거 자, 나누기니까 곱하기 하면서 위아래 바꿔. 그 다음에 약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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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 그러면은 x 다 없어지고 일만 남네. 그치? 별거 없다. 그쵸? 좋아. 얘는 계산이니까 넘어갈게. 자, 두 번째. 다음 식을 간단히 하시오. 요렇게 분수 형태가 있으면은 자, 통분.
써주세요. 통분이 기본입니다. 자, 분모가 a 빼기 b, a 빼기 c, b 빼기 c, b 빼기 a 이런 식이 있잖아. 자, 공통이 뭘까? 분모의 공통이. 그래. A 빼기 b, b 빼기 c, c 빼기 a로 묶어주면 되겠죠. 하나만 해볼게. 자, a 빼기 b, a 빼기 c네. 그럼 얘랑 얘가 있지. 근데 마이너스가 돼서 a제곱에다가 자, b 빼기 c에다가 마이너스를 곱한 c 빼기 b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겠죠. 그쵸? 어, 그 다음에 요 b 빼기 c, b 빼기 a니까 b 빼기 c 있고 a 빼기 b 분모 그 부호만 다르네, 그치? 그래서 b제곱 원래 있던 거랑 얘가 없었잖아. 얘를 마이너스 곱해서 이런 식으로 음, 이런 식으로 정리하면 되겠죠? 이 정리는 제가 뭐 크게 도와줄 게 없어서. 그래서 분자를, 자, 분자가 이렇게 나오거든. 요거를 a제곱으로 묶어. 자, 문자가 세 개 있고 그 다음에 각각 이 차식이죠. 그러면은 아무거나로 아무거나로 내림차순. 내림차순이 뭐예요? 어, 이 차, 일 차, 영 차죠. 그쵸? 그래서 a제곱, a, 그 다음 상수 이렇게 해가지고 묶은 다음에 b 빼기 c로 묶어서 인수분해 하면 됩니다. 음, 천천히 해보세요. 그래서 답은 일. 좋아. 뭐 통분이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유리식의 계산. 음, 유리식의 계산. 자, 유리식의 계산에서 요, 여러 가지 유형이 있거든요. 일단은 첫 번째, 분자의 차수가 분모의 차수보다 크거나 같을 때, 어, 분자가 더 차수가 크면은 이 분자에서 분모를 묶어내서 분자의 차수를 낮춘다. 같이 해볼까? 자, 백십 번. 음, 요거 좀 풀어볼게요. 요거를 이 상태로 이 합치려면 좀 빡세지. 어, 빡세. 왜냐면 분모가 막 뭐 곱하기 뭐 곱하기 뭐 곱하기 뭐 이렇게 되잖아. 그래서 엄청 복잡하니까 얘를 좀 정리를 할게요. 자, 간단히 정리. 어떻게 할 거냐면은, 자, 얘 봐. 자, 얘는 x 빼기 삼분의 x 빼기 이를 이렇게 보는 거야. x 빼기 삼 더하기 일. 이렇게 볼 수 있어, 없어? 자, 얘만 볼 건데 얘는 그러면은 이렇게랑 이렇게 분수를 두 개 나눌게. 그럼 일 더하기 x 빼기 삼분의 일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쵸? 좋아, 그럼 얘 해볼게. X 빼기 오분의 x 빼기 오 더하기 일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일 더하기 x 빼기 오분의 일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겠지. 그럼 얘는 자, 앞에 마이너스까지 생각을 하자, 알겠지? 얘는 X 빼기 일분의 x니까 x 빼기 일 더하기 일 이렇게 만들 수 있겠지. 이렇게 만드는 이유가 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앞을 일 하고 x 빼기 일분의 일 이런 식으로 하려고. 음흠. 그리고 얘, 자, x 빼기 칠분의 x 빼기 칠 더하기 일 이렇게 바꿀 수 있잖아. X 빼기 칠분의 다시 일 더하기 x 빼기 칠분의 일 이렇게. 따라서 이걸 정리하면은 자, 일 더하기 x 빼기 삼분의 일 더하기 일 더하기 x 빼기 오분의 일, 그 다음 빼기 일 빼기 x 빼기 일분의 일 빼기 일 빼기 x 빼기 칠분의 일 이러면서 간단하게 일 같은 게 날라가고 날라가고 그 다음에 얘네만 남잖아요. 근데 한 번에 통분하지 말고 더해서 같아지는 애들끼리 생각해보자. 어떻게 할까? 어, 그렇게 하면 안 되나? 음, 얘는 그냥 자, 얘랑 얘 먼저 해줄게요. 그래서 x 빼기 삼분의 일 빼기 x 빼기 일분의 일 얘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얘 두 번째 x 빼기 오분의 일. 그냥 무턱대고 통분하면 너무 복잡하니까 이렇게 자, 얘를 먼저 해주면 x 빼기 일, x 빼기 삼분의 자, x 빼기 일 빼기 x 더하기 삼 하면서 얘는 분자가 이가 돼요. 그리고 뒤에 거 x 빼기 오, x 빼기 칠분의 x 빼기 칠 빼기 x 더하기 오 하니까 얘가 마이너스 이가 되지, 그치? 그러면서 이제 전체를 묶어줄게. X 빼기 일, x 빼기 삼, x 빼기 오, x 빼기 칠 얘분의 자, 이하고 이렇게 x 빼기 오, x 빼기 칠 빼기 이하고 이렇게 x 빼기 일, x 빼기 삼. 음, 그래서 정리만 해주면 되겠죠? 정리하면은 요렇게 나옵니다. 요렇게 분자만 정리하면 이 차까지 없어지면서 어, 계산이 좀 복잡할 뿐입니다. 좋았어. 그 다음에 자, 두 번째 두 번째 유형. 방금 했던 거, 방금 문제 풀면서 했던 게 항이 네 개 이상일 때 한꺼번에 통분하지 말고 둘씩 묶어서 통분한다. 둘씩 묶어서. 근데 둘씩 묶는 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그것보다는 더하기 빼기, 그 다음에 더하기 빼기 이런 식으로 좀 묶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 다음 유형 삼 번 별표 치고 자, 분모가 두 인수의 곱일 때 음, 이거를 부, 분, 자, 자 정리해 봅시다. 이거 자주 나오니까 부, 분, 분, 수라고 하고 잘 봐. A, B분의 일은 자, B 빼기 A분의 일 하고 A분의 일 빼기 B분의 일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일단 적어봅시다. 어, 분모가 분모가 곱꼴일 때 부, 분모가 곱꼴이고 분자가 상수일 때 음, 두 분수의 차로 표현. 음, 분모가 곱꼴이고 분자는 상수일 때 이 두 분수의 차이로 이 식을 표현하는 걸 부분 분수라고 합니다. 음, 왜 그러냐면, 자, 요 식이 어디서 나왔냐? 얘를 통분해봐. 그럼 a, b분의 b 빼기 a죠. 그래서 약분하면은 얘가 되지, 그치? 어. 둘이 그냥 같은 식이야. 식을 약간 정리했을 뿐이야. 자, 부분 분수 이거 별표 쳐놓고, 그 다음에 하나만 더. 자, 두 개짜리가 있으면 세 개짜리도 있습니다. 얘는 잘 안 나오긴 하는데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자, 두 개짜리, 그 다음에 세 개짜리. 자, 세 식 A, B, C분의 일. 이거는 제일 마지막 거분의 제일 마지막 거 빼기 앞에 거 하고, 앞에 두 개, 뒤에 두 개. 어, 얘도 통분해보면 얘가 얘가 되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적어놓고 얘는 외우자, 알겠지? 자주 나오니까. 자, 봅시다. 밑에 볼게. 자, 백십이 번. 음. 자, 요런 거를 부분분수라고 합니다. 부분분수. 한 번만 더 써볼까? A, B분의 일은, 자, 둘이 곱한 거분의 일은 B 빼기 A분의 일, 뒤에 거 빼기 앞에 거. A분의 일 빼기 B분의 일. 음. 자, 요걸 어떻게 쓸 건지 한번 봅시다. 일단은 앞, 제일 앞에 있는 거부터 할게요. X, X 더하기 일분의 일. 음. 자, 얘는 둘이 곱한 형태지. 분모가 곱한 형태고 분자가 분자가 상수다, 그치? 그럴 때는 자, 뒤에 거 빼기 빼기 앞에 거분의 일 하고 앞에 거분의 일 빼기 뒤에 거분의 일. 이렇게 하면은 얘가 일 되면서 자연스럽게 얘가 나옵니다. 괜찮아요? 여기까지 한번 해보세요. 좋아. 이번엔 두 번째 거. 자, 얘는 봐봐. 자, 분자에 이가 왜 있는지 잘 봐요. 자, 뒤에 거 빼기 앞에 거 하고 앞에 거 분의 일 빼기 뒤에 거 분의 일. 자, 이렇게 하면서 어, 뭐야? 이만 남으면서 약분돼서 일 되지. 그래서 x 플러스 일분의 일 빼기 x 플러스 삼분의 일 이렇게 되잖아요. 어, 자, 그 부분분수 과정에서 b 빼기 a가 나올 때 요게 일이 아닌 뭐 이, 삼 이렇게 나올 때 여기에 이를 넣어줘서 약분시키는 구조예요. 음. 즉 계산이 이렇게 나오게끔 이로 내가 설정을 한 거야, 문제에서.
자, 그래서 얘 했고 얘 했죠. 그다음 얘를 해보세요. 얘를 해보면 알겠지만, 자, 얘 b 빼기 a가 몇이야? 삼이지. 어, 약분되겠지, 그치? 그래서 얘는 결과적으로 x 플러스 삼분의 일, 아, 뒤에 거 빼, 아, 미안해. x 플러스 삼분의 일 빼기 x 플러스 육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그쵸? 얘는 어, 두 개 차이가 사잖아, 그치? 근데 분자에 사가 있으니까 약분되면서 더하기 x 플러스 육분의 일 빼기 x 플러스 십분의 일 이런 식이 되겠죠, 그쵸? 그래서 앞에 것만 쓰면은, 자, 정리만 하면 x분의 일 빼기 x 플러스 일분의 일 더하기 x 플러스 일분의 일 빼기 x 플러스 삼분의 일 더하기 이렇게 되잖아. 그래서 싹 없어지고 얘랑 얘만 남아서 x분의 일 빼기 x 플러스 십분의 일 이거 통분하면은 x, x 플러스 십분의 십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정리가 됩니다. 자, 이런 문제를 안 풀어보면 딱 요 문제 봤을 때 막 복잡하게 통분을 하겠지. 통분하면 매우 괴롭거든. 그래서 요 유리식 단원에서는 어차피 나오는 게 나와요. 지금 우리가 풀고 있는 그 문제 유형들에서 숫자만 바뀌어서 나오거든. 예를 들어서 백십삼 번처럼 음, 저렇게 나와도 봐봐. 뒤에 거 빼기 앞에 거가 구니까 약분되겠지, 그치? 뒤에 거 빼기 앞에 거가 구십이니까 또 약분되겠지. 그런 식으로 얘도 앞에 하나 뒤에 하나만 남겠죠. 그래서 이 부분분수 위에다가 자, 앞에 하나 뒤에 하나 남음이라고 써주세요. 남음. 음. 요런 류의 연쇄적으로 없어지는 문제가 자주 나옵니다. 좋습니다. 부분분수 했고 그 다음에 마지막 번분수. 번분수. 번분수는 자, 분수분의 분수예요. 분수분의 분수 어떻게 곱하는지 보자. 자, A분의 B 분의 C분의 D예요. 얘는 아, 얘는 D분의 C라고 할게. D분의 C. 어. 자, 분, 자, 안에 있는 거, 안에 있는 거 곱한 놈이 분모로 가고 바깥에 있는 거 곱한 놈이 분자로 갑니다. 어, 이렇게 계산해 주면 돼요. 왜냐면은 자, D분의 C 나누기 A분의 B랑 똑같은 거잖아, 요식은. 근데 걔가 바뀌면서 곱하기가 되지. 그래서 얘가 되는 거 알겠어요? 음. 그래서 분수분의 분수는 그냥 안에 거를 곱한 놈이 분모로 가고 바깥에 거를 곱한 놈이 분자로 간다. 그렇게 기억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좋아. 그래서 번분수 백십사 번. 자, 일단은 분자 먼저 통분해보자. 일 빼기 x, 일 플러스 x 분의 일 플러스 x 플러스 일 빼기 x, 그리고 일 빼기 x, 일 플러스 x분의 일 플러스 x 빼기 일 더하기 x. 어. 자, 계산하면 여기 없어지고 얘는 이렇게 없어지고 x 빼, 어, 일 빼기 x, 일 플러스 x 분의 이엑스고 일 빼기 x, 일 플러스 x 분의 이가 이렇게 되죠. 자, 여기서 자, 안에 것끼리 곱합니다. 이엑스, 일 빼기 x, 일 플러스 x, 그리고 이, 일 빼기 x, 일 플러스 x. 그래서 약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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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 하니까 x분의 일만 남겠지. 어, 요런 식으로 번분수도 연습을 하면은 뭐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아니니까, 여기 단원이 좀 어렵다 싶으면은 계산이 부족한 거예요. 계산량이 부족한 거니까 평소에 문제집 숙제라던가 이제 문제집 양을 늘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백십육 번하고 문제를 좀 더 볼까? 좋아, 백십육 번 보자. 음. 자, x가 일이 아니고 x가 마이너스 이가 아닌 모든 실수에 대해서, 모든 실수면 뭐야? 음. 항등식, 항등식 벌써 까먹었겠지? 고일 맨 처음 단원에 배우는 거거든. 거기서 얘가 성립한대. 자, 어떻게 할 거냐면 항등식은 좌우 같음. 음, 좌우가 같은 식이라고 했어요. 즉 얘를 통분해서 정리하잖아. 그럼 얘가 되는 구조예요. 벌써 문제 다 풀었다, 그치? 자, 얘를 통분해봐. 그러면은 얘가 되면서 얘가 돼요. 근데 분모는 이 뒤에 거랑 똑같아. 그러니까 분자 얘가 육 되는 거지. 그럼 얘는 영 되고 얘가 육 되면 되잖아요. 왜냐면 오른쪽에 미지수가 없잖아. 그래서 연립하면은 a 플러스 b가 영, 이에이 빼기 b가 육이니까 연립하면은 바로 나오겠죠. 그쵸? 음. 자, 또는 이렇게 풀어도 돼요. 양변에 곱하기 x 빼기 일, x 더하기 일 이거를 곱해줘도, 자, 여기에 곱하면은 자, a 얘 하나가 약분되면서 이것만 남고 얘 이것만 남으면서 이렇게 남겠죠. 그래서 얘를 통분함, 아, 얘를 통분이래. 얘를 x로 묶은 다음에 자, a 더하기 bx 더하기 이에이 빼기 일 이게 육이다. 그러니까 얘가 영이고 얘가 육이다. 이런 식으로 풀면 되겠죠. 그쵸? 자, 항등식 이제 기억 날락말락하다. 그치? 항등식 모든 실수 임의 의 실수 x 이런 말이 나오잖아. 그러면은 좌우가 사실은 원래 똑같은 식이다. 요걸 이용해서 푸는 문제가 꽤 많았습니다. 좋아. 이번 시간에는 그래서 이백삼십이 번까지 했고, 아, 여기까지만 더 하자. 어, 좀만 더 하자. 비례식의 연산. 음, 비례식의 연산. 자, 별표. 어, A 대 A, 아, X 대 Y가 A 대 B래. 그러면 X는 에이케이, B는, 아, 미안해. X는 에이케이, Y는 비케이 이렇게 놓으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X 대 Y가 이 대 삼이래. 그러면 X는 그냥 이 케이, Y는 삼 케이 이렇게 놓고 문제를 풀면 됩니다. 별거 없죠. 어. 왜냐면 B가 이 대 삼이라는 거는 정확히 그 숫자가 이랑 삼이라는 얘기가 아니고 이, 삼, 사, 육, 삼, 구 이런 식으로 이에 뭐 곱한 거랑 삼에 뭐 곱한 거 그런 모양인 거잖아. 그래서 그냥 이렇게 놓고 문제를 풀어버리면은 아주 쉽게 풀릴 때가 많습니다. 세 개짜리도 마찬가지야. X 대 Y 대 Z가 A 대 B 대 C면은 에이케이, 비케이, 씨케이 이렇게 놓으면 되지, 그치? 음흠. 그래서 K라는 걸 자주 놓습니다. 자, 백십팔 번. 아, 이거 진짜 쉽다, 그치? 자, X 대 Y 대 Z가 일 대 삼 대 오래. 그럼 뭐라고 할까? X는 K, Y는 삼 케이, Z는 오 케이 이렇게 놓고 대입해버리면 끝나요. 여기 대입해보세요. 여기 대입해봐. 그러면은 저절로 K가 없어지면서 숫자가 나온다. 음, 계산은 굳이 안 할게요. 왜냐면은 요 답이 있다는 거는 K가 몇이든 간에 상관없이 어떤 값으로 수렴한다는 얘기야. 그래서 그냥 K로 놓고 풀어도 되고, 심지어 어떻게 풀어도 되냐면은 그냥 X는 일, Y는 삼, Z는 오로 놓고 풀어도 돼요. 왜냐면 계산하는 과정에서 K가 없어지잖아. 그러니까 K가 몇이든 상관없이 답이 일정하니까 요 조건을 만족하는 가장 간단한 숫자를 넣어도 답이 나오겠지. 어, 서술형이면 이렇게 풀면 안 되겠지만 객관식이면 그냥 바로 일, 삼, 오 집어넣어서 풀 수 있겠죠. 그래서 K 놓고 직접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실전에서는 숫자로 문제 푸는 것도 연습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풍산자 이백삼십삼 쪽까지 했고 다음에는 이제 유리함수 파트 공부해 보겠습니다. 안녕.